부산지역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줄어들고 있는 가운데 십팔 일 신규 확진자는 여덟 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상황을 박철우 기자가 전합니다.
십팔 일 부산지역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모두 여덟 명. 오 일째 집단 감염이 줄면서 확진자 수도 열 명 아래를 보이고 있습니다. 누적 확진자 수는 모두 삼천사백사십육 명. 전날 확진자가 발생한 사하초등학교의 학생과 교사에 대한 검사를 진행해 학생 한 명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학교의 확진자와 같은 공간을 사용한 학생 백오십사 명과 교사 열한 명은 자가격리 조치됐습니다.
추가 확진된 학생의 경우에는 거제시 사업장 종사자인 가족이 오늘 확진됨에 따라 학교에서의 감염보다는 가족 간의 접촉에 의한 감염으로 추정됩니다.
이외에도 기존 확진자의 가족 두 명, 해외 입국자 한 명 등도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부산에서는 지난 십사 일 이후 열 명 미만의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상황. 요양병원 등 백신 접종이 마무리되면 집단 감염도 줄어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십칠 일 이십일 시 기준 예방접종을 받은 인원은 이천백팔 명이며 누계 오만 천십칠 명입니다. 접종 대상자 육만 삼천육백구십칠 명 중 팔십 퍼센트가 접종을 받으셨습니다.
근육통과 발열, 구토 등 이상 증상을 호소한 사람은 칠백사십사 명으로 집계됐으며 이 중 한 건은 아나필락시스 의심 증상이 나타나 치료 중입니다. 한편 시는 자가격리지를 무단으로 이탈한 해외 입국자 두 명과 확진 환자의 접촉자 한 명 등 세 명을 적발해 두 명을 경찰에 고발하기로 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